음. 아래쪽은 굉장히 달고요. 이제 올라갈수록 조금씩 매운맛이 나는데 맛은 의성마늘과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음. 네, 어, 이건 이씨. 마늘 주대로 봤을 때는 엄청 길게 막 쭉쭉 나올 것 같은데, 어, 긴 게 이 정도입니다. 에이씨. 근데 이게 의성마늘이랑 또 다른 게 이 끝단이 이제 되게 좀 부들부들해요. 제가 보기에는 이, 어, 여기까지 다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의성마늘은 보통 요 씨방 앞쪽으로만 드시는데 지금 아직 어려서 그런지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부들부들하다는 거, 굉장히 진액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음, 짠.
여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지금 홍산마늘을 심어 놓은 밭이고요. 네, 여기는 요 홍산마늘하고 저 뒤쪽에 의성마늘이 같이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.
네, 보시면 지금 색깔 차이가 확 나거든요. 홍산마늘은 약간 짙은 녹색에 가깝고요. 여기 의성마늘은 약간 연두빛에 가까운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.
홍산마늘은 제가 올해 처음 심어보는 마늘인데, 어, 심는 거는 작년 가을에 의성마늘하고 똑같이 심었고요. 그 구멍이 뚫린 유공 비닐에 지금 마늘을 심어 놓은 상태고, 어, 무농약 재배를 하고 있으니까 뭐 제초제나 뭐 여타 농약 같은 거는 지금 사용하지 않고 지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의성마늘보다는 어, 성장이 한 일주일 정도 좀 빠른 것 같고, 뭐 색깔이나 키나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어, 굉장히 지금 의성마늘하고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의성마늘은 한 오월 십오일 어, 넘어서야 이제 마늘쫑이 나오고, 이제 그때부터 이제 수확을 해서 어, 먹거나 아니면은 유월 달에 수확해서 마늘 씨로 이렇게 사용을 하거든요. 어, 근데 홍산마늘은 지금 오늘이 오월 십일인데요. 한 며칠 동안 비가 많이 와가지고, 어, 밭에 안 오다가, 어, 그저께 제가 왔었는데, 어, 갑자기 <laughs> 마늘쫑이 이렇게 쑥 하고 올라와 있더라고요. 오늘 와보니까 또 이제 조금씩 더 올라온 것 같은데, 아마 다음 주쯤이면 이제 본격적으로, 음, 마늘쫑 수확을 해서 어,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아래쪽은 굉장히 달고요. 이제 올라갈수록 조금씩 매운맛이 나는데 맛은 의성마늘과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음. 그리고 끝단으로 갈수록 뭐 조금씩 이제 질겨지는 맛이 있긴 한데, 음, 그렇게 막 아주 질기거나 막 심처럼 그렇게 느껴지진 않는 맛이고요. 네, 어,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이 마늘쫑이 <laughs> 올라오기 시작하면 이제 마늘이 굵어지는 시기가 이제 다가오는 겁니다. 네, 그때부터는 마늘이 이제 물도 많이 필요로 하고요. 어, 나이가 이제 또 들어가는 만큼 또 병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. 그 뭐 수확은 이제 뭐 한 한 달 조금 더 있으면 할 것 같은데, 그 사이에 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요 마늘의 또 품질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<laughs> 긴장을 이제 바짝 해야 됩니다. 아, 이제 마늘쫑이 올라오니까 어, 괜히 이제 또 마음 바빠지는 거 있죠. <laughs> 네, 어쨌든 마늘 수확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마늘 자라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